무릎 위쪽 통증 및 붓는 현상에 대한 지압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위쪽에 통증이 있는 원인은 대퇴부에서 무릎 쪽으로 내려와 무릎 끝부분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힘줄에 무리한 힘이 가해져 그 힘줄이 견디지 못하고 도드라지면서 조금씩 늘어나 통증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림을 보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이 무릎의 전반부 그림입니다. 이것은 우리 슬개골입니다. 슬개골. 이 그림은 슬개골이고, 요게 슬개골이며 요 부분이 위로 무릎 윗부분입니다. 우리가 무릎이 윗부분이 통증이 있으면 대부분 어디가 통증이 있냐? 좌측이나 아니면 우측 아니면 가운데로 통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무릎에 보면은 힘줄이 위쪽으로 대퇴부 쪽 골반 쪽으로 이렇게 힘줄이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한 줄씩, 또 한 줄, 또 한 줄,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힘줄이. 그런데 대부분이 이 힘줄이라는 것은 이쪽 골반 쪽 끝부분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그 다음 이 힘줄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 무릎 부분의 뼈에 이렇게 나무가 뿌리를 내리듯이 딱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뼈 안에 이 힘줄이란 줄이 박혀 있다는 얘기죠. 여기랑 여기랑 이 세 군데. 그래서 우리가 무릎 윗부분에 통증이 있으면은 대부분 우측이면 우측 끝부분에 만지면 여기 만지면 오돌토돌하게 잡힙니다. 왜냐하면 힘줄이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축구나 마라톤 아니면 지속적인 노동을 인해서 장시간 노동, 그런 스포츠나 아니면 노동을 인해서 장시간 할 때 이쪽 측면에 있는 좌우 측면 또 가운데 있는 힘줄의 끝부분이 뿌리가 박혀있던 것이 뿌리가 조금씩 들립니다. 그리고 그걸 도드라졌다 그러는데, 그래가지고 좀 들렸다 그러죠. 그 만져보면 이 끝부분을 만지면 통증 있는 분 끝부분을 손으로 강하게 눌러서 만져보면 오돌토돌합니다. 그러면서 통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이나 이 부분은 무릎 부분을 움직일 때 뚝뚝 소리가 납니다. 뚝뚝 소리가 나는 주 원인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뼈가 부딪히는 소리가 나는데, 그것은 뼈가 부딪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이 부분의 힘줄이 늘어났다가 굳어서 움직일 때마다 줄이 팽팽한데 움직일 때마다 굳어서 팽팽한데 움직일 때마다 이것이 딱, 딱 하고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힘줄을 눌러주면은 소리가 줄어들거나 아니면 완전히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쪽 좌측, 우측, 그 다음 가운데. 좌측이나 우측은 이 측면의 힘을 받아주는 것이고, 특히 가운데 힘줄은 무릎을 디딜 때 무릎이 후들거리고 무릎 윗부분이 힘이 없다. 그러면 이 라인의 힘줄을 만져보면은 대부분 이 힘줄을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힘줄이 도드라지면서 잡힙니다. 그러면 이 힘줄을 군데군데, 군데의 끝부분도 마찬가지로 군데군데 지압을 해주면은 무릎에 힘이 오고 무릎을 디딜 때도 굉장히 이 디딜 때 가볍습니다. 실제로 제가 과거에 전방 십자인대 수술을 해가지고 장애 6급을 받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이 수술한 다리가 기부스를 해서 한 8개월 했으니까 한쪽 다리 얇았습니다. 얇았는데 그분은 연골도 다 계란이 금이 가듯이 금이 가가지고 절대로 고칠 수 없다고 그랬는데 제가 그분을 설득해서 지압을 했는데 이렇게 한쪽 다리로만 다친 다리로만 이렇게 들고 앉아보니까 다리가 막 후들후들 하는 겁니다. 후들후들. 그런데 이 부분, 이 라인의 이 힘줄을 지압을 해줬습니다. 지압을 해줬더니 거짓말처럼 이렇게 이렇게 흔들렸던 무릎이 이렇게 앉으려고 그럴 때 한쪽 다리로만, 물론 왼손으로는 옆에 지지를 하고 앉으려고 후들거리는데 전혀 후들거리지 않고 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처럼 무릎을 디딜 때 힘이 없는 것은 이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무릎의 위쪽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 라인을 많이 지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좌우측도 마찬가지로 좌우측은 뭐 옆에 지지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있을 때 이 줄을 따라서 만져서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붓는 현상이 있습니다. 무릎이 부을 때가 있는데 무릎이 부으면은 무릎이 이 아래쪽이 붓는 것보다는 대부분 이 라인 가운데 요 슬개골 약간 위쪽이 붓습니다. 위쪽이. 슬개골 약간 위쪽이 붓는데 실제로 제가 과거에 한 40대 초반의 남자분이 있었는데 축구를 하다가 밀렸습니다. 밀렸는데 이유 없이 좀만 밀리기만 했는데 이 무릎이 공을 아프지도 않은 집에 하는데 부은 것입니다. 근데 좀 걷기도 붓고 좀 걷기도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찾아봤더니 요 아랫부분에 줄 같은 힘줄이 잡혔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릎이 부으면은 요 아랫부분에 힘줄이 잡혀가지고 그 힘줄을 지압을 해줬더니 이 붓기도 빠지고 그 다음에 걷는데도 지장이 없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면 이 붓는다는 것은 무엇이냐? 피가 위쪽 심장 쪽에서 피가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이 힘줄이나 힘줄이 상하게 되면은 힘줄이라는 것은 근육을 지배하는 것이고, 근육은 혈관을, 말하자면 살 사이로 혈관이 지나가는데 그 혈관을 압박해서 여기서 핏줄이 내려오는데 핏줄을 그 근육이 딱딱해지니까 이게 압박을 해서 댐 역할을 하는 겁니다. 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피가 막힘으로 위쪽에 이렇게 붓는 것이죠. 그리고 아픈 것 어떻게 아프냐? 심장에서 보내는 박자, 욱신. 심장이 뛰는 박자에 맞춰서 욱신 욱신하고 피가 혈관이 좁아졌기 때문에 그 박자에 맞춰서 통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부었다는 것은 볼 때 대부분이 위쪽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 힘줄. 어디든지 누가 부었다. 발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든지 부었다 이거예요. 만약 이 부분이 부었다 그러면 이 아래쪽. 왜냐하면 심장이 위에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심장을 기준으로 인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부었다는 것은 정확히 어디라고 말은 못하지만은 대략적으로 아랫부분이나 이 안쪽, 중간 정도 그 부분을 손으로 만져보면 오돌토돌 힘줄이 잡힙니다. 그 힘줄만 지압을 해주면은 이 붓기도 빠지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바로 시원해진 걸 느껴집니다. 그냥 5분 정도 있으면 붓기가 빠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슬개골 위쪽, 좌측이나 또 우측, 또 가운데, 그 다음에 또 무릎 이 부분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대부분이 힘줄이 상해서 그런 것입니다. 지금 볼 때 무릎에는 보면은 대부분이 통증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우리가 관절염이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뛸 때 마라톤 중이나 아니면 축구 중에 하고 갑자기 힘줄이 통증이 있는 곳. 왜냐하면 힘줄이 여기 딱 만지면 오돌토돌 잡힙니다. 지금 여기 딱 만지면 안쪽에 힘줄이 잡힙니다. 이 힘줄은 이렇게 타고 이쪽으로 해서 대퇴골 따라 해가지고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골반 쪽으로 올라가는 힘줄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요 끝에 내 힘줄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만지면 요 부분하고 그래가지고 요 부분, 그 다음에 또 바깥쪽은 이 바깥에 이렇게 따라 내려서 줄을 따라서 내려오면은 이 바깥에 만지면은 여기에 힘줄이 잡힙니다. 요 힘줄은 이 옆을 타고 이렇게 지금 여기 굉장히 힘줄이 많이 잡히는데, 힘줄이 많이 잡히는 분들은 힘줄이 그만큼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뿌리가 좀 뽑힌 것처럼 들떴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계속 말하자면 힘줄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이쪽까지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가운데 근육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잡아주는 건데 계속 무리하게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의 힘줄이 들뜨게 됩니다. 뿌리가 뽑히는 것처럼. 그래서 통증을 일으키고 그런 것입니다. 요 부위 이렇게 힘줄이 만져보면은 이렇게 힘줄이 이어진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힘줄이 요 끝부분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가운데 힘줄, 요 무릎 요 가운데, 무릎 가운데 딱 만지면 여기 또 힘줄이 잡히고, 손을 딱 눌러서 이렇게 좌우를 해보세요. 그럼 오돌토돌 잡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힘줄은 이렇게 무릎 가운데로 타고 올라가는 힘줄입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잡히거든요. 이렇게 좀 잡힙니다. 힘줄이 이런 거. 그래서 여기 끝에 내리는데, 대부분이 무릎에 요 무릎 윗부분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세 군데입니다. 요 끝부분, 그 다음 끝부분과 요 끝부분에 좀 올라가는 줄, 힘줄, 요 끝부분이나 요 근처, 요만큼 사이에 힘줄이 대부분 축구나 달리기 요런 거 할 때 대부분 요런 데 손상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럴 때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힘줄이 이 지압봉을 작은 걸로 해야 잘 됩니다. 작은 걸 이용하여 지금 이 안쪽에 힘줄을 지금 만지면 지금 오돌토돌 잡힙니다. 이 뼈 끝부분에 끝부분 좀 작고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통증이 있다 그러면 만져보면 지압 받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통증이 이곳인 것을 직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살을 좀 잡아당기고 그다음 지압 부위를 잡은 다음에 오른손으로 팔꿈치는 무릎에 의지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체중의 힘으로 몸의 중심을 이동하여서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위도 범위가 넓기 때문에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네 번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부위에 움직여서 지압을 한 다음에 움직여보면 통증이 사라졌으면 되는데 조금만 경감되고 아직도 통증이 있다 그러면 마저 지압을 해주면 되고, 여기에는 했는데 요 따라 위쪽이 아프다 그러면 힘줄을 따라서 만져보면 힘줄이 잡힙니다. 그 힘줄을 마저 지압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윗부분은 이 작은 거는 별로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그 바로 윗부분은 두꺼운 지압봉을 이용해서 이 끝부분만 작은 것으로 하고 이 윗부분은 큰 지압봉으로, 이 부분은 왜냐하면 힘줄이 두껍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이 윗부분은 큰 걸 이용해서 여기서 이렇게 있으면 큰 걸 이용해서 이 지그시 압력을 높여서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라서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이 힘줄은, 요 가운데 이렇게 이어진 힘줄은, 이거는 우리가 계단을 내려갈 때, 뭐 등산을 많이 하거나 아니면 달리기 많이 할 때 계단 내려갈 때, 만약 등산에 사강할 때 내려갈 때 다리가 후들거린다, 디딜 때 후들거린다. 그러면 요 부분에 이 라인에 있는 힘줄을 지압을 해주면은 만져보면 아픕니다. 이 지압을 해주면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대퇴부의 밑으로 내려갈 때 힘을 지탱해주는 힘줄입니다. 그래서 여기 만져보면은 요 끝부분에 힘줄이 있습니다. 항상 끝부분을 먼저 지압을 해줍니다. 끝부분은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작은 지압봉으로 찾은 다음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져보면은 끝부분 잡혔습니다. 잡히고 찾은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지그시 강하게 누르고 그 옆 주위는 이 작은 걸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 윗부분, 이 윗부분은 만져보면은 이렇게 따라서 만져보면 잡힙니다. 힘줄이 잡히는데 그거는 이 두꺼운 걸로 이런 식으로 압력을 높여서 만약 여기까지도 힘이 없다 그러면 만져보면 힘줄이 잡힙니다. 줄이 약하면 힘줄이 늘어나거나 좀 상하면은 살에서 벗어나 톡톡하고 걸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톡톡하고 걸리거든요. 이렇게 하면요, 톡톡하고 걸리는데 그 톡하면 이쪽으로 왔죠. 이쪽으로 왔는데 왔으면 이쪽으로 온데 이렇게 해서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외측도, 이 바깥쪽도 힘줄을 찾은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또 약간 이렇게 해주고, 이 주위를 마저 찾아서 힘줄, 만지면 힘줄이 오돌토돌하기 때문에 그 오돌토돌한 힘줄을 모두 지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릎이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부위가 항상 무릎이 부으면은 한 이 정도가 많이 붓는 것 같습니다. 이 부위. 왜 그러냐면 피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힘줄이 이 부위에서 상하면은 무릎이 뒤틀리면서 인대나 힘줄이 대부분 힘줄인데 힘줄이 상하면은 여기서 힘줄이 근육을 굳게 하고 근육이 굳으면은 근육이 혈관을 압박해가지고 말하자면 핏줄이 혈관이 쭉 이어져 피가 내려오면 심장에서 피를 보냅니다. 보내는데 무릎에 이상이 생긴 겁니다. 이상이 생겨서 힘줄이나 인대가 늘어나게 되면 힘줄은 근육을 잡아주는 것이거든요. 근육을 잡아주는 건데 근육이 딱딱해지면 되게 딱 힘줄이 늘어나면 근육이 딱딱하게 됩니다. 근육이 딱딱하게 되면 근육 사이로 뭐 혈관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지금 이 살 사이로 혈관이 지나가지 않습니까? 핏줄이. 그 핏줄이 여기서 이 정도 넓었다 그러면 근육이 굳음으로 인해서 이 좁아집니다. 좁아짐으로 인해서 여기서 압박을 해서 댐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붓는 것, 발목이 붓거나 뭐든지 붓는 것은 바로 붓는 것이 아니라 한 5분 정도 상관을 갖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심장에서 피를 보내는 시간이 있고 정상적으로 혈관이 좁아졌다, 정상적인 혈관이었다가 좁아짐으로 그 좁아진 그 크기에 따라 이 붓는 게 빨리 붓고 늦게 붓고 그러는 것이죠. 그리고 붓는 것도 차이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부은 다음에는 어떻게 아픕니까? 욱신욱신하고 심장의 박자에 맞춰서 움직이거든요. 왜냐하면 여기서 좁아졌는데 만약에 이게 4차선으로 오다가 여기가 좁아져가지고 1차선이 편도 1차선이 되면 어떻게 돼요? 서로 빠져나가면 아우성이 되겠죠. 물도 마찬가지로 좁아졌기 때문에 여기서 압력이 높아지겠죠. 왜냐하면 심장에서 압력으로 보내기 때문에.
그럼으로 인해서 이 부분에 욱신욱신하고 통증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혈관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이 부분에 만약에 이렇게 부었다 그러면 아랫부분의 힘줄을 찾아야 됩니다. 아랫부분에. 왜냐하면 항상 때우면 아래에 있는 거지 위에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 윗부분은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아랫부분에 이쪽에 힘줄 만져보면 힘줄 오돌토돌 줄 같은 게 잡힙니다. 아니면 통증이 있으면서 줄 같은 게 잡힙니다. 그럼 그런 줄을 어디가 될지 모릅니다. 근데 대부분이 가운데 줄 쪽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을 찾아서 눌러주면은 뛸 때 시원하면서 피가 빠지는 느낌이 들고 한 5분 정도 지나면 붓기가 썩 빠지는 게 느껴집니다.